되게 화사하네요, 그죠? 장례식장인데.
네, 반갑습니다. 저는 조세법 전공도 아니고요. 조세 관련 업무도 하고 있지 않은 경영법무 사십육 기 김정남입니다.
조세는 많이 내고 있어요?
네.
조세는 많이 내고 있어요?
아, 참고로 <laughs> 조그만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반 과세 사업자로서 부가가치세 열심히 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거는 면세에 관련된 두 개의 판례인데요. 첫 번째, 장례식장에 음식물 제공 많이 받아보셨죠? 네, 그 음식물 제공 자체가 이 장례식장의 장의 용역에 해당이 돼서 이게 면세에 해당되는지 관련된 판례가 되겠습니다. 네, 사건 개요 그리고 원고 주장을 제가 같이 정리를 했고요. 그와 관련한 관련 법령과 거기에 따른 쟁점 사항 그리고 법원의 판단, 마지막으로 저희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실관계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당연히 상주한테 원고는 을지학원, 학교법인 을지학원을, 어, 을지학원이고요. 이 장례식장을 임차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주 등한테, 어, 장례식장 내 음식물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그의 바-, 매출이 발생하겠죠. 이에 대해서 이 또한 장의 용역,